50대가 되니 계절의 변화가 몸으로 먼저 느껴집니다. 이럴 때일수록 몸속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데워줄 무언가가 필요합니다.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이 대추의 단맛이 겨울에 부족한 에너지를 채워주죠. 흐르는 물에 정성껏 씻어냅니다. 이 과정 자체가 하나의 명상의식이 됩니다. 넉넉한 냄비에 물을 붓고 재료를 담습니다. 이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줄 준비를 합니다. 불을 올리고 기다립니다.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소리. 젊었을 땐 바쁘다는 핑계로 쉽게 지나쳤던 것들. 이제야 시간을 들여 나를 돌보는 법, 나의 몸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웁니다. 약불에서 몇 시간을 우려낸 후 이제 체에 걸러내는 작업입니다. 이 갈색 액체를 보면 뿌듯합니다. 뜨거운 찻잔에 담아내고 얇게 썬 대추채를 띄웁니다. 정갈한 마무리. 작지만 확실한 품격 있는 행복이죠. 후후 불어 한 모금 마십니다. 목을 타고 내려가는 온기에 온몸의 긴장이 풀립니다. 50대의 건강은 대단한 비법이 아닙니다. 이처럼 작은 정성을 꾸준히 이어가는 힘, 그 노력이 나를 지켜줍니다. 올겨울 이 따뜻한 온기가 여러분 모두의 일상에 깃들기를 바랍니다.